YorDleeYa. 네, 유튜브 브랜드 안수랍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Medieval Dynasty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스팀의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인데 왜 재밌는지 한번 해볼게요. 와, 반책이다. 때리기, 막기. 어, 어디서 많이, 옛날에 나온 게임 아닌가 이거? 일단은 왼쪽에 보면 체력, 체력이 빨간색이고 초록색 스태미나, 노란색은 모르겠는데 이제 파란색은 수영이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뭘 봐. 안 때려지고 까비. 점프는? 어, 점프력 높아. 바로 쳐버리고 바로 그냥 거위 내꺼. 냠냠샷. 나이스. 깃털이랑 암소. 야, 어디가 어디가. 그래, 도망가 도망가. 그냥 차라리 도망가라. 도망가. 마을 밖으로 나가. 마을 밖으로. 마을 밖으로 나가. 내 거야. 내 거야. 소고기. 나이스. 음, 와, 고기 엄청 많은데? 어이.
A newcomer. Hello there.
새로 오셨군요. 반가워요. 제가 도울 수 있을까요? 힘이 센 남자의 도움이 필요해요. 보수는 지불할게요. 어, 어려울 것 같지는 않네요. 가족들의 식사. 고기 다섯 개. 에이, 고기 다섯 개는 뭐. 고기 다섯 개 됐지? 지렸죠? 이거예요. 이게 접니다. 고기는 미리 준비돼 있지. 그나저나 이제 도끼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메인 퀘스트가 있거든? 나뭇가지랑 돌 두 개. 돌을 찾아야겠다. 돌도끼. 내가 만들어야 되나? 만들기 메뉴가 있다는데? 아, Q에, Q를 누르면 이게 뜨는데, 자, 이제 만들었으니까 돌도끼, 장착, 나무 망치도 만들고, 나무 베기 다섯 번. 이게 저녁이 다가오고 있어. 대충 뭐 여기다 지어. 아따, 가벼워졌죠잉? 나이스 샷. 이제 건물의 외벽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어, 오.
완성. 오, 침대. 침대 알아서 줘버리기. 쿨타임 있구만. 다음 계절까지? 와, 계절잠을 자버리네. 물이나 마시러 가자. 어, 상자도 알아서 줘버리네. 좋다. 어우, 그럼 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인지를 다 보여준 것 같고 굉장히 세세하다. 이런 게임 좋아하는 사람도 많거든. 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